조용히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찬양하지 마시고. 성령 하나님 임하소서, 임하소서, 말씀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알려주소서. 제가 왜 이 땅에 태어났습니까? 저의 시편 백삼십구 장 십육 절의 대본이 무엇입니까? 제가 인생에 남은 시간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주님, 지금 이 시간 깨닫게 하옵소서. 깨닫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간절히 주님께 간구합니다. 일어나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의 영을 초청합니다. 빈들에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주님의 영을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영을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메마른 대지의 단비처럼 지금 이 시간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눌리고 값디고 포로된 것이 자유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이 가득해서 마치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살아나듯이 주님의 영이 가득가득 부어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호흡을 내쉬며 성령 받으라고 하신 말씀, 지금 이 시간에 가득가득 성령을 부으소서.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해집니다. 주님의 영이 가득가득 임할 때 여러분의 눌리고 값디고 포로된 악한 원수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환경을 붙잡고 있는 악한 원수, 주님의 영이 가득히 임할 때 란신신시 후월라얄라, 내가 오늘 너를 치유할 것이다. 내가 너를 오늘 치유할 것이다. 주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은 것처럼 오늘 여러분을 치유해주기 원하십니다. 악한 원수가, 악한 원수가 아픈 데에다 손을 얹고 주님의 영을 계속 받습니다. 주님 더 부어주시옵소서. 병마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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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박. 주님의 이름으로 결박, 주님의 이름으로 결박, 결박. 어둠은 드러날지어다. 어둠은 드러날지어다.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았다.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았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을 치유해 주시기 원하십니다. 큰 소리 치며 떠날지어다. 큰 소리 치며 떠날지어다. 큰 소리 치며 떠날지어다. 병마의 세력은 큰 소리 치며 떠날지어다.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모두가 치유되게, 몸과 마음이 다 치유되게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다 치유지고 생각이 치유되게, 어둠의 영들은 드러날지어다. 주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기 원하신다. 치유하시기를 원하신다. 이제 큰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마음과 생각과 몸을 잡고 있는 어둠의 영들, 주님께서 명하신다. 주님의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았다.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란신신시 폴라얄라. 내가 너를 오늘 만져줄 것이다. 내가 너를 만져줘. 내가 너를 만져줄 것이다. 어둠이 드러나. 어둠이 드러나고 결박이 풀리고, 아버지 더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충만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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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기 원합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에 수영을 할 정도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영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죽은 것이 소생하게 하옵소서. 소생하게 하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나 오늘의 흡족하니
주님께서는 우리를 눌리고 갚이고 포로된 것을 자유케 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영이 계신 해 매이고 값진 것이 해방됩니다.
단비를 내리시네.
아버지 더 충만케, 칠십 인의 제자들이 권능을 받고 세상으로 나가듯이 충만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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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기를 원합니다.
이들의 마른 돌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오!
주님이 약속한 성령
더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결박되게 하옵소서. 악한 원수가 다 결박되게 하옵소서. 견딜 수 없어 드러나게 하옵소서. 악한 원수의 진이 다 무너져 견딜 수 없어 드러나게 하옵소서.
아름다운
란신신시 폴라야 알라. 내가 너를 바꿀 것이다. 내가 너를 바꿀 것이다. 사울을 바울처럼 바꾸기를 원하노라. 사울을 바울처럼 바꾸기를 원하노라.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